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8 코인 가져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비트코인 흐름 보시게 되면 최근 하락압력이 이어지면서 단기적으로는 구름대와 밴드 하단까지 내려온 상황이죠 하지만 눈여겨볼 점은 여기서 추가적인 매도세가 크게 실리지 않았다라는 점인데요 거래량을 보더라도 급락 시점에서만 일시적으로 약간 터졌을 뿐이고 이후에는 또렷한 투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건 기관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보다는 지지선을 지키면서 눌림목을 만들어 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일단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최근 비트 추세가 혼조세를 보여주면서 구름대 안팎으로 당분간 변동성이 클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여기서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이 조정세가 최근 몇 주간의 상승폭이 가파르기도 했고, 올해 각종 지표들은 여전히 강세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번더큰 상승 랠리가 오기 전에 과열을 해소해주고 있는 흐름으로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현재 파일코인 차트 같이 보시면요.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번에 매수세가 대량으로 들어오면서, 오랜만에 장대 양봉을 심지어 연달아서 보여줬던 모습이죠. 하지만 이후로 차익 매도세가 쏟아지면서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해준 모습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가격대가 사실상 상승 이전의 가격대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고 현재 하락세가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간에 적어도 구름대에 진입을 해서 안착을 해 줄지가 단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관건으로 보이고 있고 일단 긍정적인 점은 RSI도 보시면 이전의 과열을 해소해 준 상황이고 파라볼릭도 모멘텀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차트로 봐서는 중 단기적으로 별다른 악재만 터지지 않는다면 조만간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볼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파이 코인 이렇게 보시면 현재 전 세계 센티멘트 매수 심리 강도가 85%에 육박하는 만큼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홀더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요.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주식 시장처럼 거래소가 통합되어 있지 않고, 거래소마다 상장 일자와 거래량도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사실상 코인 기축 통화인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알트 시장에서의 차트를 테크닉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거대 자본과 재단 같은 세력의 영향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요. 결국 중요한 건 그래프를 어느 정도 보시되 이 뒤에 있는 세력들의 정보와 자금 흐름을 읽고 물 밑의 움직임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여러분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내용. 단언컨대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 큰맘 먹고 공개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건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원하실 건데요 오늘은 제가 우연히 발견한 세력들의 정확히 어떤 주체의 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비밀 메시지 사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아직도 흥분이 가시지가 않는데요 천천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평소에 코인 정보도 그렇지만 웹서핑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요. 해외 사이트를 뒤적이다가 이 이상한 웹사이트를 우연히 찾아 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보면서 시청자분들에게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자, 보시면 여러분은 겉보기에 특별한 점이 있어 보이시나요? 처음에 저도 아카이브라고 되어 있으니까 미술과 예술작품 관련 사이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메인 화면 여기 밑에 비트코인 심볼이 있고 디자인 바이 사토시 나카모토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디자인 되었다. 뜬금없이 이런 식의 문구가 써 있더라고요. 예술 관련 사이트에 갑자기 이런 문구가 있다? 사실 이상하잖아요. 근데 또 클릭이 되길래 눌러서 들어가 보면 갑자기 이렇게 검은 배경에 섬뜩한 그림이 나옵니다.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알수 없는 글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내려보면 이런 그림들도 있는데요. 갑자기 미술 사이트에서 이렇게? 누구라도 놀랄만 하잖아요, 여러분. 궁금해서 글자들도 해석해봤어요. 구글 번역기에 넣으니까 아랍어로 인식이 되더라고요. 메아리와 침묵이 뒤섞이는 교차로에서 숨겨진 것의 부름이 머문다. 라고 나오고, 또이 밑에 글자도 해석해보면, 선택받은 자들은 우주의 비밀을 풀고 과거와 미래를 하나의 이야기로 바꾸는 속삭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사실 아직도 잘 이해는 가진 않아요. 그래서 좀더 보다가 여기 메인화면 염소 위에 비트코인이 클릭이 되는데 그러니까 또 다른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위에 이 글귀를 해석해보면 이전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고 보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시간순으로 쭉 있는데요. 첫장 내용을 해석해보면 작성일자, 2009년 1월 3일, 사토시 나카모토, 당신이 선택되었습니다. 숨겨진 문을 통과한 사람들에게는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발걸음이 신비로운 새로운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코인 하시는 분들이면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을 만들고 개발한 창시자죠? 근데 왜 2009년 1월 3일일까요, 여러분? 바로 비트코인이 최초로 배포되기 불과 6일 전이더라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넘기다 보면 갑자기 여기에 리플 xrp가 써 있어서 문구를 번역해 봤는데요. 어둠이 완전히 찾아오면 진짜 반짝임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날짜를 번역했는데 2020년 10월 17일. 자 그래서 그날로 쭉 차트를 따라가 봤는데요. 그날 이후로 이렇게 한두 달 만에 1000% 가까이 상승했고 또 있습니다. 도지코인 2021년 4월 7일. 보시면 80원도 안 하던 게 880원까지 상승했어요. 또 시바이노도 있고, 여기 25년 1월 15일 오피셜 트럼프가 써 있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그때 한창 화두에 올라서 아시겠지만 1월 18일 날 거래소 상장한 지 하루도 안 돼서 18,000%가 넘게 올랐었죠. 이 사람이 글을 작성하고 일주일도 안 돼서 엄청난 상승량을 보여준 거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이 사이트를 알게 된건 사실 올해 3월이었고 오피셜 트럼프가 터지고 난 뒤였어서 너무 아쉽긴 했지만요. 이미 늦었다 싶어서 이후로는 그저 호기심에 매일매일 들어와서 체크했었는데요. 근데 이게 4월 2일날 올라왔던 글이에요. 여기 아르고 코인이 나와있고 번역해보면 보름 후에 어둠 속에서 태양은 10배 더 밝게 빛나 보일 겁니다. 이때 아르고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텐데요. 글의 내용대로 지금 4월 2일 기준으로 정확히 2주 뒤에 1000%가 넘게 상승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글 때문에 제가 이때 수익을 많이 받습니다. 보시면 현재 제 업비트 잔고인데요. 어떤 분들은 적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작년 말까지만 해도 제가 시드도 없었고 보시다시피 소액으로 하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이트 글 보고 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이때 필요한 자금 빼고 700 넣고 정확히 7,000으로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또 거래 내역도 보여드리면요. 믿져야 본전이지 하고 이렇게 2일날 매수했고 그리고 보름 뒤에 정확히 16일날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최근에 글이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게 가장 최신 글이거든요. 2025년 8월 27일, 고요한 호수가 한달 안에 영원한 바다처럼 빛날 겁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앞서 보셨다시피 이 사이트에서 알려졌던 코인들이 하나같이 엄청나게 상승했던 코인들이거든요. 아까 보셨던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18,000%까지 올라갔던 그러니까 10만원을 넣었다면 1,800만원이 되는 기적 같은 수익률을 볼수 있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올라온 이 예고는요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쩌면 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 기회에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면 더더욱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이 사이트 자체를 알려드리기엔 조금 두렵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2117-9199. 자, 여기로 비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코인 이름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큰맘 먹고 오늘 모두 다 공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이번 기회로 기적 같은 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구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대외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점이에요. 또 이런 정보가 너무 확산되면 이 기회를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은 저랑 딱한 달만 기다려보자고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